이 자라 거북이 엄청 많아요, 여기. 와, 다리 위에 나와서 휴식하고 있어. 어,
아니, 그러니까 자라가 이렇게 물고기도 아닌 것이 이렇게 단체로 있는 게 이게 편, 자,
맞아. 신기하다. 자라만 이렇게 많은 게. 여러분, 여러분, 엄마 자라가 아기 자라 수영 가르쳐주고 있어요. 저기 보이세요? 엄청 귀여워요. 손 잡아주면서 삼 분 동안 보고 있는데 계속.
우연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우연이 아니에요.
애가 삐뚤삐뚤해지면 다시 잡아 당겨.
와, 여기 무슨 기계가 있는데, 예, 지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뭐, 뭘
어, 뭐야? 들어갔어. 나왔어, 나왔어.
들고 나온다, 들고 나온다.
어, 들고 나왔어요. 들고 나왔어요. 어? 这个是什么意思？
台湾的拜拜的
啊，拜拜的，很有趣。谢谢，谢谢介绍。 <laughs> 동시에 운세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운세를 가져올지. <laughs> 들어갔어요.
<laughs> 현실적으로 문을 확 닫고 들어가시네요. <laughs>
어, 나왔다. 나오신다. 과연 어떤 운세를 가져다 주실지. 과연, 과연.
또로로롱.
또르륵 뚝.
짜잔. 빼기 어려워.
역시 소중한 운세이니만큼 빼기 어렵게 만들었어요. 어, 그건가? <laughs> 어, 나왔어요? 台湾各位，这个是护对吗？ <laughs> 미안해, 미안해.
도구를 사용해야죠.
오, 쉽게 나왔군요. 그 도구를 왜, 왜 이제 꺼냈는지. <laughs>
아야, 우리 침 묻고 저거 잘 된다.
아, 이거 침이 묻었다. 맞아요? <laughs> 십 원에 완전 해자예요.
십 원에 너무 구체적이다. 집안 만세.
자, 여러분, 용의 입으로 들어갑니다. 어? 용의 입이 닫혀 있어가지고 여기 가운데 황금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마침 자기 찍어달라고 비둘기 한 마리가 여기 올라가 있네요. 여기. 오! 갔어. 야, 뭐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너무 예뻐요.
아, 대박이죠.
여러분, 저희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앞에 보시면 관우 닮은 커다란 석상이 있는데, 사실 제가 지난번 롱후타 왔을 때도 여긴 안 왔거든요. 여긴 처음입니다. 아, 벌써 설레는데? 부통부통 소파. 이게 위에 홍등이 쭈루룩 있는 거 보니까 저녁에 불이 켜지나 봐요. 어, 이게 석상이 있는데 다 달라요. 음, 저기 갑자기 석상 머리띠에 불 들어왔어요. 와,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크네요. 왕관의 불빛까지. 여기에 자기 원하는 거에 항아리에 돈 좀 던지는 거예요. 동시에 오래 살고 싶어서 저게 던지신 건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올해는 못 살 것 같고 다.
동시에 여기다 던지세요. 여기 일 잘 되는 거.
아, 진짜?
네. 오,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들어간 거 아니에요?
돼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다른 사람들이 하는 방인데 종을 치더라고요. 종 던져볼게요, 제가. 야! 됐다! 그럼 얘들이 쿵쿵 쳐요. 오케이, 그 다음에 나는 내 일, 내 유튜브. 예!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넣으세요, 넣으세요. 어, 예. 그 석상 안에 들어갔거든요. 여기 신이 모셔져 있고 위에 이 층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이 층 올라가 볼까요? 우와, 이 층도 이렇게 삼 층은 막혀 있네요. 여기에는 사람이 없어요, 이상하게. 이런 게 사람들이 모셔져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 이름이 써 있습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풍경 보여드릴게요. 지금 해가 졌는데 하늘 색깔이, 아, 안돼, 막혀있어. 아, <laughs> 대박. 天空颜颜色 와, 와, 저녁 돼서 불이 켜지니까 더 예술이네요. 와, 멋있다. 저기 롱후타 쪽은 완전 하얀빛이, 와, 장난 아니네요. 와, 밤의 풍경이 홍등이 켜져서 완전 멋있어. 여러분 대박이에요. 타이완 피저우 이거 뭐야? 길거리에서 와, 타이완 피저우가 있어요. 타이완 피저우. 어? 이거 슈, 슈파티엔 이거 있어요. 슈파티엔.
哦，你好，这个也是四十块啊，我们要两瓶。嗯啊，对对，十八天。哦，谢谢，谢谢，可爱。 <laughs> 啊哈哈哈啊啊！不好意思，不好意思，呃，等一下， <laughs> 一给你一百。 <laughs> 可爱，谢谢老板，谢谢。 <laughs> 第一次十八天 캔 啤酒，哇！ 역시 신선함과 어, 찐허림, 찐허림, 와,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와, 十八天味道怎么样？
세상 맛있는 맛.
와,
아,
찐허림, 찐허림, 이게 찐허림이에요.
찐 허림.
찐허림, 와, 진짜 끝내줍니다. 世界第一名十八天啤酒啊， 음,
아, 맛있어, 맛있어.
와, 葱油饼和啤酒很好。啊，我们要一张啊，不不好意思，半张。口味这个哦，七个口味哇，等一下，
우리 매운맛 먹어볼까?
辣。 왜 <laughs> 왜요?
맛있어.
아, 맛있어서 웃는 거예요? 아, 자.
맛있죠?
음, 거기에다 十八天 같이 하면 술이 들어가는 맛입니다. 음. 사실 오늘 아이허 가려고 하다가 이 저희 탄 버스에 치찐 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왔어요. 지금 치찐 가려고 즉흥적으로 그냥 왔습니다. 사람 많을 줄 알고 오늘 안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가려고요. 아, 很好。可以刷卡吗？这个悠游卡啊。到几点？啊，两点。哦，很好，谢谢。 치찐 가는 배를 지금 저희가 타고 있습니다. 밖에 이런 거는 밖에서는 오토바이가 오죠. 저 처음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 오토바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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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전 여기가 좋습니다.
이 바깥 자리는 또 처음이네요. 이렇게 앞쪽에. 예. 我们出发. 벌써 도착했어요. 끼베카와 这么快. 아.
아, 终于到了旗津站. 와, 오랜만이다. 이 그리운 곳.
<laughs> 취 좋고.
아, 취두부 냄새 여전하네요. <laughs> 어떻게 현희 선수 괜찮습니까?
좋죠.
네, 저는 좋아요. 저는 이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스틱을 사랑하게 되어서.
<laughs>
好吃好吃.
응. 여러분, 여기가 제가 삼 년 전에 와가지고 봉덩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예쁜 사당이었거든요. 얼마 전에 왔을 때는 이게 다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은 임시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추억이 돋는 곳이에요. 치찐 라오지에라고 해야 되나? 근데 오늘 확실히 치찐 오는 사람들 별로 없더니 지금 가게가 닫은 데가 많네요. 원래는 치찐 라오지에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지금 없어서 걷기 편합니다. 오, 지금 또 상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아, 여러분, 여기 치찐 바다 쪽인데 무슨 뭐가 열렸어요. 사람들이 막 춤추고 난리 났는데 영상으로 잘 안 보이네요. 아쉽다. 여기 치찐 앞에 여기 야자수에 앞에 이런 바 같은 거, 분위기가 완전 와, 대박입니다. 지혜지혜 <laughs> 지혜지혜 여기 있어요. <laughs> 와, 저 방금 여기 치찐 앞에 지나가다가 십이 년 만에 온 지혜지혜까지 알아봤어. 와, 정말 我的粉丝. 와, 非常感谢，我真感动了。可是我忘了一起拍影片，哦，真的好可惜。 보고 계신가요? 댓글 달아주세요. 아, 지혜지혜까지 감동받았어요, 지금. 지혜지혜까지 알아봐 주시고, 어, 사트? 예. 네. 자, 烤鱿鱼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有三种. 이게 나왔네요. 저희는 구경을 다 마치고 이쪽에 다시 항구 쪽으로 왔어요. 여기 의자 자리가 있어서 뭐 买了啤酒, 台湾啤酒. 까오슝의 밤을 위하여.
어, 웨일러.
为了高雄夜景. 오케이. 为了高雄晚上. 아, 클래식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라라고?
네.
어.
우와, 우와. 부드러운데 엄청? 생각보다 훨씬 부드러운데? 어쩜 이렇게 부드럽지? 이제 항구 도시라 그런가? 오징어도 맛있네. 음, 오징어 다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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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而且前面有旗津的夜景，哇，旗津的夜景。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쁩니다. 역시 지혜지혜 몸통이랑 다리 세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와, 아, 음. 와우. 오징어에 또 소스가 발라져 있거든요. 간장 소스인지 이게 되게 맛있어요. 한국의 소스랑은 또 다른 맛이라서 굉장히 또 재밌습니다. 맛있고 살짝 데리야끼 느낌도 나고 짭짤하면서. 오, 이거 잘 나온다 이거. 짠!
짠, 짠.
짠! <laughs> 이게 바로 행복이지. 이게 바로 행복이지. <laughs> 이런 소박한 게 인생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순간순간을 즐기십시오. 오, 이거 오리혀처럼 생겼어. 오, 오리혀 나 무서운데. 오리혀. 어, 잠깐만. 오, 很奇怪. 어, 很恐怖这个. 아, 人,人,人的样子不是 오리혀.
뿌뿌뿌뿌.
不是，不是，不是。 <laughs> 왜, 왜, 왜.
오리어를 잊으시라고요. <laughs> 왕로.
응. 하지만 처음 왔을 때 저도 이거 되게 신기했거든요.
와.
지금 여기 지혜지혜 놀랐어. <laughs> 오토바이 나가는 장면이 재밌어.
아, 나도 타보고 싶다.
놀이기구 같아. 그렇지 않아요?
예.
안녕, 치찐짠. 再见. 다음에 또 보자. 저 이제 치찐에서 내려서 스츠완이라는 역에 가고 있습니다. 이제 各位 기베카와 시츠완. 我们刚刚上车西子湾站，可是没有人，这里哇，好酷，没有人，哇！ 여러분 지하철에서 마지막 멘트 치는 건 또 새롭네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까오슝의 둘째 날 밤이었습니다. 만족스러웠나요?
아,
롱후타랑 치찐. 현희동 씨가 옆에서 너무 반응이 좋으셔가지고 제가 가이드 해주는 맛이 있었어요, 여러분. <laughs> 어쨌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했습니다. 어? 여기 우리 영상 보인다, 뒤에.
아, 진짜.
<laughs> 내일 봅시다, 우리. 내일도. 내일도 까오슝 여행 쭉쭉. 明天见, 안녕. <laughs>